안녕하십니까. 네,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 과정은요, 지난 React로 구현하는 이더리움 Dapp에 이어서 두 번째 강좌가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그 ERC721이라고 하는 토큰 표준이 있습니다. 네, 그것을 구현해 보면서 토큰에 대한 이해, 또 이더리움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이해를 좀 더 깊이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좌를 들으시는 분들은 이미 그 이더리움 애플리케이션이라고 하는 애플리케이션이 어떤 형태를 가질 수 있는지 대략적으로 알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요약하면 이런 구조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backend logic에 해당하는 것이 소위 말하는 smart contract로 구현이 될 수 있고요. 화면은 이제 통상적인 front-end 애플리케이션 개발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사실 front-end라고 하면 거의 웹 기반이겠죠. 네, 자바스크립트로 구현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강좌에서도 우리가 사용할 React라는 자바스크립트 라이브러리를 사용하게 될 것이고요. 여기 드리즐이라고 써 있는데요. 지난 첫 번째 이더리움 Dapp 강좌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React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할 때 꽤 많은 자바스크립트 모듈을 설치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절차를 개발자 측면에서 좀 간소화하고 또 어느 정도 반제품 형태의 또는 뭐 흔히 말하는 out of box, 즉시 사용 가능한 코드들을 미리 작성해서 개발자들에게 제공을 해주는데요. 그것을 이제 Truffle framework에서는 Truffle box라는 형태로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드리즐은 그런 박스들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React Redux로 이더리움 Dapp을 개발할 때 활용할 수 있는 박스가 드리즐입니다. 그러니까 이 박스를 설치하면 그 안에 React 모듈, React Redux 모듈, Webpack, 또 웹3 라이브러리 등등 거의 모든 것이 다 들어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강좌에서는 드리즐 박스를 사용할 것이고요. 자, 지난 강좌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더리움 Dapp은 자바스크립트뿐만 아니라 다른 언어와 연계돼서 얼마든지 애플리케이션 구성이 가능합니다. 예, 여기서는 web3.js라는 자바스크립트 모듈을 쓸 예정이고요. 다른 것들은 이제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이 강좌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인데요. 토큰에 대한 겁니다. 우리가 토큰이라고 하면 사실 이미 우리는 실생활에서 자주 이용해 왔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토큰은 그 화폐 대신 사용할 수 있는 것들, 뭐 이렇게 간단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무슨 무슨 이용권, 뭐 토큰이라고 볼 수 있어요. 상품권, 네. 카지노의 칩, 그리고 바로 그 암호화폐 역시 토큰이라고 부를 수 있는 것들입니다. 토큰은 그 사전적인 의미가 굉장히 넓습니다. 포괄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화폐도 일종의 토큰인 셈이죠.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는 달러를 그냥 쓰는 것보다 원화로 바꿔서, 원화라는 토큰으로 바꿔서 쓰는 게 편해. 뭐 이런 식으로 말할 수도 있는 거죠. 코인은 이제 토큰에 포함되지만 암호화폐에서 말하는 코인은 이제 어떤 특정한 블록체인, 그 블록체인 내에서 공통적으로 사용되는 공용 토큰, 공용 화폐에 해당하는 것을 이제 코인이라고 따로 구별해서 부르고요. 보통은 이제 코인과 토큰을 구분해서 말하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이더리움에서는 특히 그렇습니다. 이더리움은 이더라는 공용 토큰, 코인이 있고요. 또 누구나 자유롭게 임의의 토큰을 어떤 목적에 의해서 발행할 수 있습니다. 바로 그런 경우에 이더리움에서는 표준을 정해놓고 있는데요. 잘 알려진 토큰 표준이 바로 ERC20과 ERC721입니다. 이 강좌에서는 ERC721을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질문을 하나 해보겠습니다. 이더라는 코인이 있는데 왜 토큰을 번거롭게 또 사용하는 걸까요? 그 use case 중에 하나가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바로 ICO라는 것이죠. 쉽게 말해서 그 토큰을 발행해서 이더를 받고 파는 겁니다. 코인으로 토큰을 사게 만드는 것이죠. 예. 왜요? 자, 우리가 이렇게 이런 상황인 거죠. 이제 우리가 이런 프로젝트 할 텐데 투자가 필요해. 돈이 필요해. 이 말입니다. 예, 요즘은 이제 ICO라는 말 대신에 이제 STO라는 말을 좀 더 많이 듣게 되는데요. STO는 이제 증권형 토큰이라는 말입니다. 시큐리티는 이제 보안 이런 의미가 아니라 유가증권이라는 뜻이 또 있죠. 여기 그림처럼 이런 겁니다. 사람들이 어떤 프로젝트 수행 계획서, 흔히 말하는 백서, white paper를 보고 이거 괜찮은 프로젝트 같은데 성공할 것 같은데 하면 투자를 합니다. 그럼 투자를 받은 사람은 그 투자금으로 이제 프로젝트를 수행하겠죠. 비용으로 쓰겠죠.
반면에 그럼 투자자들에게는 무엇이 제공될까요? 사실 이렇게 투자를 해도 투자자들에게는 사실 아무것도 가지 않습니다. 이를테면 뭐 차용증 같은 것도 주지 않습니다. 그냥 그 토큰 구매 기록을 블록체인, 이더리움 smart contract에 기록을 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위험하죠. 그렇죠? 몇 시간 만에 몇백억이 순식간에 모금이 되지만 사실은 그냥 그 어느 계정이 몇 개의 토큰을 가지고 있다. 이것을 그냥 기록하는 것으로 끝나는 겁니다. 물론 투자자는 이제 프로젝트가 성공하면 이제 자신들이 구매한 토큰의 가치가 이제 오를 것이다 라고 기대하기 때문에 이제 그 투자를 하는 것이죠. 바로 그러한 목적으로 토큰을 발행할 때 표준 규약을 정한 것이 바로 ERC-20이라는 토큰 표준입니다. 참고로 그 투자 목적이 아닌 토큰도 존재합니다. 앞서 우리가 토큰의 용도를 잠깐 이야기했었는데 바로 그러한 용도로 사용되는 토큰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을 이제 유틸리티 토큰이라고 하고요. 자, 그러면 ERC-721이라는 토큰 표준은 뭘까요? ERC-721을 이제 NFT, Non-Fungible 토큰이라고 합니다. 우선 fungible이라는 뜻은 이런 겁니다. 동일한 수량, 가치로 서로 교환 가능한 것. 이게 바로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돈이죠. 제가 가진 1,000원짜리 지폐와 여러분이 가진 1,000원짜리 지폐 동일합니다. 그럼 non-fungible은 뭐겠습니까? 반대 개념이죠. 서로 교환 가능하지 않은 것, 대체할 수 없는 것. 예를 들면요. 여기 ERC-721을 구현한 smart contract 중에 가장 유명한 것이 크립토키티라는 것이 있습니다. 특색 있는 고양이, 나만이 가지고 있는 고양이. 사실은 디지털 이미지인데요. 여기에 고유한 아이디를 부여해서 그것을 구매하고 소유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겉보기에 비슷해 보일 수는 있지만 각각은 이제 unique한 아이디, 바로 토큰 아이디를 가지고 있습니다. 토큰 아이디가 고양이 이미지를 가리키는 아이디와 같은 것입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서로 일반적으로 같이 같을 수 없겠죠. 다 같은 고양이라고 해서 1대1로 맞교환이 되는 그런 형태가 아닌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대한 토큰 표준을 정한 것이 바로 ERC-721입니다.
어떤 use case가 있을까요? 여기 세 가지 정도로 구분해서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부동산이나 예술품, 또 아까 본 크립토 키티와 같은 디지털 자산, 또 채무까지 뭐 다방면으로 이런 쪽으로 이제 응용될 수 있는 토큰 표준입니다. 결국 ERC 721을 구현한 smart contract는 이런 형태인 거죠. 어떤 토큰 아이디, 자산 아이디라고 하는 것이 더 이해하기 쉬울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어느 계정이 소유하고 있다. 이런 기록을 블록체인, 이더리움에 네, 저장을 하는 겁니다. 여기에서는 그 ERC20처럼 수량 정보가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각 토큰이 가진 가치가 더 중요한 거고요. 그 토큰을 누가 가지고 있느냐, 그것이 더 의미가 있는 겁니다. 이 강좌에서는요, 이제 ERC 721의 그런 개념을 이렇게 구현해 볼 텐데요. 크립토 키티와 유사하게, 하지만 이제 고양이 이미지를 그대로 쓸 수는 없고요. 예, 이런 이모티콘 같은 것들을 조합해서 나만의 이모티콘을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ERC 721 토큰을 이제 발행하는 거죠. 그 다음에는 이렇게 발행된 토큰 목록을 조회하는 화면도 만들어 보고요. 또 토큰의 소유권을 넘겨주는 기능, 뭐 이렇게 승인하는 기능, 또는 토큰을 이제 삭제하는 기능, 그런 기능 구현들을 이제 해보겠습니다. 잠깐 구현 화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이렇게 토큰 그 이미지 조합을 이렇게 선택할 수 있고요. 선택을 해서 특정한 이미지를 만듭니다. 그리고 나서 이것을 이제 create 하면은 이제 토큰이 발행이 되는 것이고요. ERC 721 토큰이. 그리고 이제 목록에서 이렇게 조회해 볼 수 있고 이 소유권, 이 토큰의 소유권을 이제 다른 사람에게 이전할 때 이렇게 해서 주소를 넣고 이제 submit을 하면 이제 토큰 소유권이 해당 계정으로 이제 이전이 됩니다. 자, 어떻게 보면 단순하지만 생각할 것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강좌를 마치고 나면 어느 정도 ERC 721의 개념을 이해할 수 있고요. 나름의 어떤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렇죠? 예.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